이 중에는 우리의 목숨을 뺏어가는 것들도 있다. 나와 가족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해로운 박테리아가 어떤 것들인지, 증상은 어떤지, 관련된 질병은 어떤 것들인지 알아둘 필요가 있다. 이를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생명에 위험한 질병이 생길 수 있다. 또한 이 목록은 의료계에서 이런 박테리아를 치료하기 위해 새로운 항생제를 개발해야 한다는 것을 시사한다. 위험한 박테리아 1. 아시네토박터 바우마니, Acinetobacter baumannii. 이것은 아마 지금으로서는 가장 저항력이 강한 박테리아일 듯하다. 매년 이 박테리아로 수천 명의 사람들이 죽는다. 결국 그것은 마약에 저항하는 항체를 만든다. 처음에는 요로 감염과 함께 공격적인 폐렴이 생긴다. 그 결과 이 박테리아를 치료할 수 있는 약물을 개발하는 것이 가장 시급하다. 2. 인간에게 유해한 박테리아, 녹농균, Pseudomonas aeruginosa, 이 병원체가 공격하는 방식은 다양하다. 따라서 식별하기가 정말 어렵다. 위험한 이 박테리아는 에이즈, 섬유낭종 환자와 관련 있다. 처음에는 간단한 피부염이 생길 수 있고 오염된 물을 마신 게 원인이 될 수도 있다. 일반적으로 에이즈에 걸린 사람들에게 제한될 수 있어 특히 더 위험하다. 또 동시에 이것은 다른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에게 폐합병증 및 다른 감염을 일으키는 경향이 있다. 3. 장내세균, Enterobacteriaceae. 이 박테리아는 기본적으로 소화기관 및 배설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는 미생물군에 속한다. 일반적으로 이 병원체에 의해 가장 손상되는 기관은 결장, 위, 내장이다. 사실 이 위험한 박테리아군은 유아 위장염, 살모넬라, 장티푸스, 이질이 생기는 원인이다. 과거에는 이러한 질병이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다. 게다가 이런 박테리아는 페니실린에 큰 저항력이 있다. 4. Enterococcus faecium, Enterococcus faecium. 이 박테리아는 인간의 장에 존재하지만 장을 손상시키는 위험한 물질이 될 수 있다. 이 박테리아는 신생아 수막염의 원인이 된다. 수막염은 목을 뻣뻣하게 하고 두통, 열, 공포증을 유발하는 감염이다. 현재 가장 우선순위가 높다. 항생제에 내성이 있다는 문제가 있다. 대부분 바이러스를 통해 전염된다. 5. 황색 포도상구균, Staphylococcus aureus, 인체의 여러 가지 장기를 감염시키고 질병을 야기시키는 박테리아가 있다. Staphylococcus aureus, 황색 포도상구균이 그렇다. 이 바이러스로 인해 피부와 호흡기, 소화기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결과적으로 이 미생물은 다음과 같은 상황을 유발할 수 있다. 결막염, 봉와직염, 패혈증, 뇌수막염, 폐렴 그리고 병원에서 감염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6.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헬리코백터 파일로리. 이 박테리아는 위를 독점적으로 공격하는 박테리아이다. 일반적으로 위 점액에 감염되어 팽창을 일으킨다. 다음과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위염, 패혈성 궤양, 대장에 자극이 생긴 림프종의 바이러스가 있어도 평생 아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있다. 이 바이러스는 타액, 대변 및 치아 플라크를 통해 전염된다. 7. 인간에게 유해한 박테리아, 캠필로박터, 캠펄로백터, 이는 음식 중독을 야기시키는 경우를 가리킨다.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은 다음과 같다. 구토열, 설사, 복통 또 관절염과 길랑발의 질병이 생길 수 있다. 이것은 항생제로 완전히 없앨 수 있는 세균이지만 가장 흔하면서 가장 위험한 박테리아임은 분명하다. 오염된 음식이나 물, 바이러스나 감염된 동물과의 접촉으로 인해 이 바이러스가 전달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8. 인간에게 유해한 박테리아, 살모넬라, 셀머넬러, 살모넬라는 장내 세균의 일종이다. 잠복기는 1주에서 1달 가까이이다. 구토, 열, 설사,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생긴다. 부화 후 증상은 최악의 경우 2달까지 지속될 수 있다. 살모넬라 균은 버터, 우유, 초콜릿 같은 음식에서 장기간 생존할 수 있다. 9. 임균, 나이시리어 가너리. 몇 가지 위험한 감염은 성적 접촉을 통해 전염되는데 임균도 그중 하나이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미생물은 임질을 일으킬 수 있다. 하지만 제때 발견하면 암피실린이나 페니실린 같은 단단한 항생제로 이 질병을 치료할 수 있다.